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라이브 방송을 또 간단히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밤 미국발 증시 좋지 않았죠? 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좋지 않은 흐름을 보였습니다만 그 낙폭은 거의 다 줄여갔다. 오히려 내일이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또 수익을 내서 익절하신 분도 있고 또 손실을 보신 분들도 있는데 여전히 뭐 시간이 많다. 그래서 너무 조바심, 그 다음에 과욕 이런 것들은 좀 웬만하면 버렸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어떤 주식이냐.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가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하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간단하게 10일 신고가 종목 중에 여전히 추세가 좋은 5개의 종목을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될 때마다 이러한 종목을 스스로 발굴하고 확인하고, 그래서 좋은 타이밍에 매수해보는 그런 시간을 꼭 가져보기를 기대합니다. 이제 여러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또 3월이 됩니다. 봄이 오면 또 우리의 계좌도 더욱 붉게 물들기를 응원하면서 오늘 라이브 방송 간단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좋다 좋아. 예, 좋다 좋아. 예, 다 좋았으면 좋겠다. 좋다 좋아. 자, 먼저 오늘 이제 홈런을 쳐가지고 기분 좋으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사이버원은 과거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그 다음에 지난번에 우리 유튜브 등에서도 언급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의미가 있는 것은 앞에 대량거래, 최근에 대량거래, 원고, 투고를 돌파하는 요런 자리는 상당히 매력적이다. 다만 오늘 대량거래의 상한가니까 오늘 뭐 50% 또는 최소한 내일 급등할 때 50% 이상은 매도해 보는 것은 어떨까? 익절에 대한 기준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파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더불어서 얼마 전에 우리 유튜브 등에서 언급했던 신규 상장주 중에 품절주, 오늘 홈런, 멋진 홈런입니다. 대량거래 홈런. 그래서 요럴 때 50% 팔고 내일 50% 팔고 요런 방법도 좋겠다. 여러분 스스로가 익절과 손절에 대한 기준 반드시 갖고 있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10일 신고가 중 종목을 저 스스로가 한번 골라와 보았는데요. 10일 신고가라고 하는 것은 영업일 기준으로 2주 동안에 가장 높은 금액입니다. 가장 높은 금액. 다만 이렇게 떴다면 별로죠? 너무 이제 급등했기 때문에 오히려 매도. 다만 이런 것들은 상당히 안정적이고 매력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강의 광고 간단히 두 개만 합니다. 다가오는 2월 27일 목요일 밤 주식 온라인 특강을 진행합니다. 라이브 녹화본 함께 강의합니다. 수강료 4만원인데 우리 가입자분들은 50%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가입자분들에게 늘 감사드리고 최근에 가입자분도 증가하고 있고 수강생분들도 증가하고 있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더불어서 이번 주까지죠. 주식 6개월 프리패스반 보너스 3개월 드리는 반입니다. 2월달이 지나가면 아마 6 플러스 2로 한 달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함께하기를 기대하고요. 주식 투자의 자생력을 기르는 강의입니다. 참고하시고 자세한 강의 공지와 신청 방법은 저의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 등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5개 곧바로 갑니다. 여러분 항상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이런 것들 뭐 해주면 thank you very 감사. 자, 그러면 저만의 5개 곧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일 신고가 중 추세가 좋은 첫 번째 종목은 여전히 한온 시스템입니다. 자, 우리 유튜브 등에서 여러 번 언급했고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에서도 언급했던 한온 시스템. 자, 여러분 일봉 점수 100점 만점에 여러분 점수 한번 주세요. 자, 우리 지원씨 조대꾸알 좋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좋습니다. 조대꾸알 여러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봄날은 93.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앞으로는 댓글 다신 분들만 이따가 종목 물어볼 때 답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입자 플러스 댓글 다신 구독자. 자, 한온 시스템. 일단 뭐 추세적으로는 굉장히 매력적인데 여기 대량거래, 대량거래. 여기는 뭐 돌파를 했고요. 여기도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한 11선 대응하면 어떨까요, 여러분? 그죠? 위에서 놀아준다면 더욱더 증가하면서 팡, 충분히 홈런을 기대할 수 있는 곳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저의 점수는 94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수는 뭐 각자의 선택. 자, 10일 신고가, 추세가 좋은 두 번째 종목은 여러분 워트입니다. 저희 뭐 유튜브 등에서 여러 번 언급했던 종목이죠. 자, 여러분 워트의 일봉 점수, 여러분 100점 만점에 점수 한번 주세요. 워트. 일단 뭐 추세적으로는 굉장히 좋아 보인다.
자, 봄날 94, 황지용 97 좋습니다. 자, 뭐 사실상 여기 횡보하는 가운데 뭐 요런 것들은 전부 다 매도보다는 매집으로 보는 것이 좀 타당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한번 해보고요. 바닥 다지다가 사부작 사부작. 역시 저희 점수는 94점. 잘 대응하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문실문실 95까지 좋습니다. 자, 여러분 추세가 좋은 11신고가 세 번째는 DNT. 요즘에 뭐 저 유튜브에서 많이 언급되는 종목이기도 하죠. DNT. 그만큼 추세가 좋다. 자, 여러분 DNT 차트 점수 여러분 100점 만점에 점수 한번 주세요. DNT. 오늘 약간 윗꼬리 달았네요, 여러분. 그죠? 장중은 거의 홈런 한번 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죠? 봄날 95, 황지용 98, 문신문실 93. 이제 뭐 관건은 요게 관건이죠. 여기가 이제 관건. 예, 충분히. 그러나 여전히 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손바뀜, 매집의 흔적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저희 점수는 94 DNT. 여러분 오늘 저의 네 번째 추세가 좋은 10일 신고가 종목은 플랜티넷입니다. 여러분 실적과 재무상태는 여러분들이 각자 체크해야 된다. 자, 플랜티넷 점수 100점 만점에 점수 주세요. 요즘 유튜브에서 우리 주식과 관련된 유튜브에서 가장 마음에 든다라고 코멘트 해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드리고 더욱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는 여러분 주식 리딩방이 아닙니다. 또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 이걸 보고 막연히 사면 안 됩니다. 중요한 건 1차 필터링, 설교수가 끝냈다. 여러분들은 2차 필터링, 그리고 좋다면 관심 종목에, 그렇지 않다면 제거합니다. 그러한 투자에 자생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점. 네, 요거 이제 한번 대량거래 좋았고 지금 추세는 상당히 좋아서 충분히 뭐 요 정도까지는 한번 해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저희 점수는 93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세가 좋은 10일 신고가 오늘 마지막 다섯 번째는 다원 넥스뷰입니다. 얼마 전에도 언급이 됐던 종목이죠. 예, 추세가 좋다. 다원 넥스뷰. 자, 여러분 차트 점수 다원 넥스뷰 점수 한번 주세요. 차트는 아름답죠, 그죠? 차트는 아름답다.
자, 차트는 아름다운데 지금의 가격은 뻥 뚫렸네, 그죠? 신고가 view 좋다. 다만 이제 곧바로 갈 거냐, 한번 접었다가 또 갈 거냐 라고 하는 점만 고민하면 좋을 것 같고, 지금은 10일, 최악의 경우에 20일 이동평균선 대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서 놀아준다면 thank you, 깨진다면 조심. 이렇게 한번 정리해보면 어떨까. 저희 점수는 역시 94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본인 하기 나름이다 라고 하는 점. 자, 간단히 한번 끝내봤고요. 자, MOT 좋죠? 자, 여러분들이 혹시 궁금한 종목, 자, 우리 가입자분들하고 오늘 댓글 다신 분들 제가 정확히 알고 있으니까 댓글 다신 분들만 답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5분 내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일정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제 아침에 방송이 없어서 한번 해봤고요. 항상 그 라이브는 제가 하고 싶을 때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 하고 싶을 때만 한다. 네, 한농화성. 자, 한농화성 여전히 좋죠? 여전히 좋다. 다만 이제 여기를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가 관건. 앞에 매물대 여기 있으니까 잘 참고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요 매물대를 이제 어떻게 돌파할 거냐. 점수로 친다면 뭐 한 92, 3점. 매물대가 바로 앞에 있어서 지현씨 화이팅 하시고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KNS도 파이팅 하시고요. 라이브는 또 간단히 하면 좋죠, 여러분. 그죠? 예, 간단히 하면 좋고. 예, 하이큐 선사인. 아, 우리 끝자리가 권씨구나, 권씨. 예, 권씨가 아니고 어디나 뭐뭐 권. 그죠? 예, SJK. 하이큐 선샤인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구산업. 뭐 나쁘지 않고 21선 반드시 지지해야 된다. 21선. 다만 이제 21선 깨지면 또 안 되죠. 예. 다만 이런 것도 이제 앞에 매물대를 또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는 또 관건. 예, 파이팅 하시기를 기대합니다. 급등을 기대합니다. 이구산업 정권씨 파이팅 하시고, 그 다음에 트롯의 향기 클로버. 자, 클로버도 20일을 잘 지지했네요. 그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20일 깨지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리죠. 지금 지지했기 때문에 잘 대응하길 바랍니다. 익절에 대한 기준이 있겠죠. 파이팅 하시고요. 그 다음에 뉴로메카. 자, 뉴로메카는 조금은 좀 시간이 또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예, 위에서 36,000원대, 그 다음에 약간 쌍고점 찍고 내려가는 분위기인 거니까 저런 종목을 이제 최소한 20일, 5일선, 10일선 깨지면 한번 팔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았겠다라고 하는 점이고, 특히 이런 건 앞에 대량거래가 있는데 특히 여기는 깨면 안 되는데 깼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다. 예. 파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지현씨 파인엠텍. 자, 파인엠텍도 뭐 나쁘진 않네요. 그죠? 파인엠텍도 지우는 게 어디 갔지? 예. 자, 파인엠텍도 다시 한번 21선 지지하면서 좋은 흐름, 네, 또 잘 대응하길 바랍니다. 파인엠텍도 좋아 보인다. 예. 점수로 치면 한 92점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고, 그 다음에 봄날 유니셈. 자, 유니셈도 뭐 나쁘진 않은데 계속해서 11선, 21선까지 대응을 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하이트진로. 자, 하이트진로도 뭐 나쁘진 않은데 거래량이 좀 더 증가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죠? 거래량이 좀 더 증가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 저기 61선 19,800원까지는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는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파이팅 하시고요. 자, 김만세 씨 한온시스템 지나갔고요. 좋아 보인다. 광민 씨도 소닉스 좋습니다. 캠, 화신. 자, 화신 오늘 좋아 보이네요. 그죠? 화신. 중장기적으로 잘 대응하면 어떨까? 파이팅 이기를 기대합니다. 자, 아이큐 션사인. 자, 댓글 달지 않으신 분들은 여전히 좀 아쉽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아이큐 션사인. 아, 수정씨구나. 네. 남편분은 정권씨로 기억합니다. 예. 수정씨가 주식을 훨씬 잘하는 것 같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해보도록 하고요. 자, 댓글 다신 분들은 전부 다 없네요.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한번 종목 발굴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여러분 우리 가입자분들하고 댓글 다신 분들도 저도 함께 으쌰으쌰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저도 이제 일정이 있어가지고 나가봐야 돼가지고 내일 아침에 또 올라가는 종목들 함께 파이팅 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항상 추세가 좋고 우량주, 추세가 좋고 실적과 재무상태가 좋은 종목을 산다. 그 다음에 익절, 어디선가는 잘 판다. 또 안 되면 손절, 어디선가는 잘 판다. 수익은 극대화, 예, 손실은 최소화 하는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가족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겁고 아름다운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요. 맛있는 저녁도 드시기를 기대합니다. 자, 내일은 25일이네요. 그죠? 25일. 자, 오늘의 마지막 인사는 숫자 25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모두 파이팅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숫자 25. 자, 내일 모두 모두 숫자 25, 25%씩 급등하기를 기대하고요. 어느 날 갑자기 그냥 20% 이상 급등한다. 그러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과감하게 50% 팔아버린다. 이런 것도 맞을 수 있겠다. 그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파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반가웠고 파이팅입니다. 네. 자, 김만세, 김광민, 땅, 김명진, 트로 최고의 향기, 이룬다, 봄날, 공정이, 가끔은 하이큐 션사인, 김광민, 모두 모두 캠, 모야, 땅, 모두 모두 즐거운 하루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파이팅!
항상 긍정의 마인드 잃지 마시고요. 더불어 사는 삶 화이팅.